날이 좀 풀렸죠?
조금 풀렸습니다. 근데 이번 주는 또 춥고요.
아, 이번 주 다시 춥대?
네.
어,
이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많이 따뜻해진답니다, 이제. 우리 역사상 이제 가장 긴 여름이 될 거라고 또 어떤 기후학자분께서 예측하던데 따뜻해진 게 좋긴 한데 좀 무섭기도 하네요.
그러면은 나한텐 좋은데 따뜻한 날이 많으면은 골프 치러 갈 수 있고. 아,
부럽습니다.
어떻게, 아우, 너 근데 오늘 왜 정장 입었냐?
아, 좀 깔끔한 이미지로 다시 나아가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내가 뭐가 돼? 어. 앞으로 그럼 계속 이렇게 입고 촬영할 거야?
아, 네네, 그럼요.
나 어떻게, 나도 좀
깔끔하게.
한번 좀 맞춰보십시오.
<laughs>
<laughs>
근데 오늘은 삼쩜삼 언제냐? 2월 16일이니까 3일, 4일 됐나?
네.
삼쩜삼 플랫폼 통해서 환급이 많이 나왔었는데 국세청에서 지금 칼을 빼들었다라고 지금 뉴스가 나왔었어요.
네, 맞습니다.
16일에 나왔는데 일단은 3.3이 논란이 많았죠. 옛날에 저기 세무사 고시회래 세무사회에서 한번 3.3을 고발을 했었어요.
뭐, 골프장, 네,
3.3에서 이제 3.3이 부쩍 엄청 많이 컸죠. 왜냐하면은 핸드폰으로 그냥 정보 입력해가지고 세금 환급액을 찾아준다, 세금 환급을 시켜준다 라고 해서 수수료는 대략 한 20% 정도 받는 것 같아.
네,
근데 이제 과대 광고다. 그 다음에 소비자들을 뭐 좀 유혹해가지고 세금 환급을 유발시킨다. 뭐 이런 허위 가장 광고한다고 해서 세무사에서 고발을 했었고, 과징금이 나왔었나 안 나왔나 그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어요.
네, 네, 맞아요.
안 봐갖고.
개인정보보호위에서 아마 과징금 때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아마 그 개인정보도 문제였던 게 뭐 3.3을 우리가 막 욕하자는 건 아닌데 개인정보 보호법에 대한 뭐 규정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좀 안 지켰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플랫폼을 이용하다 보면은 환급액이 안 나오잖아.
네,
그럼 대표적으로 거기서 과장 광고라고 얘기를 한 게 가족들을 집어넣으면 공제액이 늘어나서 세금이 환급될 수 있어요 라고 메시지가 떠.
네.
그러면 납세자들은 모른단 말이야.
음.
만약에 우리가 셋이 가족이면 내가 소득을 벌었고 너를 집어넣으면 환급액이 더 늘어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떠버리면은 넣지. 누구라도 넣어.
그쵸, 그쵸.
얘가 나한테 들어와가지고 인적공제가 될지 안 될지, 되는 사람인지 안 되는 사람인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일반 납세자들은 없어.
네.
그래서 그냥 넣어버리니까 환급액이 나올 거고, 그 환급액이 나왔던 것들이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 국세청에서 칼을 빼들었다라고 하는데, 일단 국세청에서는 기사 그대로 보면 국세청이 삼쩜삼 등 세무 플랫폼을 통한 소득세 부당 과다 환급을 일제 점검한다.
음.
환급금 반납은 물론 가산세까지 물을 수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네.
그러면은 가산세를 묻는 건 누구에게 묻겠어요?
납세자 아니면 그쵸.
그쵸? 납세자한테 묻겠지.
1차로는 납세자한테 붙죠.
3.3은 중간에서 그거를 대행해 준 것일 뿐이지 결과적으로는 모든 신고의 책임은 원칙적으로 납세자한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납세자한테 가산세를 묻는데 납세자들은 딱 그걸 받으면 이거 뭐야?
네, 맞아요.
이거 신고 잘못한 거 아니야? 근데 삼쩜삼 쪽에서는 직접 하셨잖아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음.
그게 어떻게 분쟁이 해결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국세청에서 얘기한 건 중복 부당 인적 공제가 너무 많다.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전부 다 바로 잡아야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2022년부터 2024년이죠. 지금 이제 24년 거 신고가 들어가야 되는데 24년에 신고한 것까지, 그러니까 23년 거죠.
네.
거기까지 보면은 건수로, 경정청구 건수로, 그러니까 경정청구라는 건 나 세금 많이 낸 것 같아요. 돌려주세요. 라고 납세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국세청에다가 쉽게 얘기하면.
네. 음.
근데 그 건수가 37만 건이 2022년이었으면 24년에는 65만 건까지 늘어났다고 해요.
거의 1.8배
근데 그치,
거의 2배 가까이 되네요.
늘어났네요.
엄청 많이 늘어났지.
음.
거기에 따른 이제 환급액이 대충 3억, 아니 3,500억에서 7천억까지 두 배 가까이 환급액이 늘어났다는 거지.
네. 아,
그러니까 환급이 경정청구 돌려주세요 해갖고 받아낸 환급액이 엄청 많아졌다는 소리야.
네.
근데 3.3이 내 기억으로는 2020년인가? 뭐 그때부터 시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광고를 갑자기 많이 해서 확 올라갔어요. 네.
최근 몇 년 사이에 광고가 엄청 많이 왔지.
네.
많이 늘어났지. 우리가 그냥 봐도 나한테도 뜨는데 세금 숨은 세금 찾아보세요라고 나한테도 떴었는데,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면서 2020년에는 초반에는 조금 이렇게 마케팅을 하는 와중에 22년, 뭐 21년 이때부터 훅훅 크기 시작한 건데 이제 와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야.
아, 그건 맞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기사에서는 가산세가 나오면 누가 책임을 지냐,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부분이죠.
네.
근데 3.3에서는 이용자가 잘못 입력하는 것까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다.
음.
원천 차단할 수는 없다. 라고 얘기를 해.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신고인 본인한테 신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요 문제가 과연 어떻게 될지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은 국세청에서는 납세자한테 다 일괄적으로 고지해가지고 잘못 신고됐다라고 가산세까지 물려서 고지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걸 받은 이제 삼쩜삼 이용자들이, 이용 납세자들이 뭐 연합해서 삼쩜삼 쪽에다가 이제 소송을 건다, 뭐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한번 해보고 있어.
네. 네. 음. 근데 이게 소액이라서 아마, 아, 소송까지 하려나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소액인데 아까 봤듯이 환급액으로 치면은 거의 그지 3,500억에서 7,000억까지 늘어났단 말이야.
토탈 금액 크죠. 네.
3천억이야. 3천, 그러니까 거의 두 배지, 딱 두 배야. 3,500에서 7천억이니까 두 배 딱 늘었는데, 그러면은 몇 년 동안 3,500억이라는 세수가 그냥 빠져나간 거란 말이야. 국세청 입장에서는.
네.
가만 두고 볼 수는 없어. 웬만한 고액 체납자도 이렇게 상상을 초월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까지 체납하시는 분들은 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과연 국세청에서 가만둘까?
아까 보니까 저기 가입자 수도 그 2,100만 명이더라고.
엄청 많아요.
거의 뭐 저기 뭐지 우리 실손보험 가입자 수랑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어휴, 실성.
어 그리고 7천억이면은 사실 내가 종합소득세 1년 세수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비율이 돼서 이제 국세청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 당연히 이거는.
3.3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우리가 아는 프리랜서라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3.3이라는 그 회사 이름도 내가 알기로는 자비스의 전신으로 알고 있거든.
네.
음,
자비스라는 저기 우리 더존같이 이용하는 세무 입력 프로그램을 개발했던 회사가 이름을 바꿔서 3.3이라는 세무 플랫폼을 만들었었던 걸로 나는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 3.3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고용주 밑에서 근로소득자들이 있잖아.
네. 네.
근데 근로소득자가 아니라 말 그대로 프리랜서인 거야.
음,
어떻게 보면 일의 고용 형태가 좀 다른 거지.
그렇죠.
건별로 받아가지고 건별로 내 돈을 버는 거잖아.
네.
그래서 세무에서는 이걸 인식할 때 사업자 등록 번호 없는 사업자라고 해.
네.
그래서 3.3%로 우리 소득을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소득세는 본인이 5월 달에 집계를 해가지고 소득세 신고를 올려야 돼. 그 과정에서 도와주는 게 세무사가 되는 거고.
네.
그때 이제 세무사를 대리를 맡기면 우리 같은 이제 일반 세무사들이 일할 때는 정보 다 받아서 우리가 판단해가지고 아, 여기까지는 들어갈 수 있고 여기까지는 못 들어가요 라고 해가지고 세금을 신고하고 거기에 따라 납부를 한단 말이야.
네, 맞습니다.
근데 삼쩜삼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걸 전적으로 자기가 하는 거야.
음. 그냥 카드 사용한 내역을 쭉 긁어온 다음에 바로 다 넣더라고요.
그치.
관리비도 넣고, 뭐 병원 간 것도 넣고.
사실 이런 사례가 없지는 않았어.
네.
왜냐하면 옛날에 3.3% 소득을 받는 프리랜서 분들이 이제 신고를 올려야 되는데 소득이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세금도 별로 안 나올 것 같은 분들은 굳이 수수료 주면서 우리 같은 세무사한테 수수료 주면서 이걸 해야 돼?
네. 네.
내가 한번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그냥 방금 종이가 얘기한 것처럼 쭉 긁고 쭉 긁어가지고 환급 만들어서 받아간 사례도 꽤 있었어.
음. 네.
내 친구 밝힐 순 없지만 걔도 그랬고, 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니까 지가 알아서 하더라고.
음.
나야 조언만 해준 거니까 내 책임은 없. <laughs> 근데 그렇게 짜잘짜잘하게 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옛날에는 적잖아.
네, 적었죠.
대부분은 그냥 세무사 통해서 했다 하던가 아니면은 지금은 이제 국세청에서는 모두 체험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알아서 계산을 다 어느 정도 환급을 계산을 해갖고 보내줘.
뭐, 네, 뭐 클릭만 하거나 전화만 하거나 그렇죠.
근데 그치, 뭐 ARS로 하고 해가지고 환급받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 거기 그 모두 체험 서비스는 이제 평균적인 만약에 뭐 프리랜서 분들도 여러 분들이 있잖아.
네.
예를 들면 의료 쪽도 있을 수 있고 보험 쪽도 있고 대부분 이제 보험 쪽이 좀 프리랜서 분들이 많지.
네, 네.
보험 모집인들이.
네, 많죠. 네, 네, 네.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되게 많이 있어. 근데 국세청에서 딱 이 업종을 봤을 때 평균적으로 여기서는 어느 정도의 비용을 쓰더라.
배달 라이더도 있고. 네.
예를 들면 뭐 한 60%의 비용을 쓰더라.
음, 네.
그러면은 당신도 이 업종에 속해 있기 때문에 60% 정도 비용을 인정해주고 그걸로 세금을 계산하면 환급이 나오네요.
네. 네.
가져가세요. 좀 더 내야 돼요. 내세요. 요렇게 해주는 게 모두 체험 서비스야.
네, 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지 않고 일괄적으로 그냥 편안하게 해주겠다.
음.
그러니까 국세청에서 알아서 계산해서 보내주겠다. 그렇게 한 건데 그것도 대단한 발전이지. 옛날에 그런 게 어디 있었어.
맞죠. <laughs>
그래갖고 5월달만 되면 소득세 신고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전전긍긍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찾았는데 모두 체험은 일단 국세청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거란 말이야.
네, 그렇죠.
일단 보수적으로 할 거야. 평균 잡아갖고 하는 거니까.
음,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단순경 비율이니 뭐 기준경 비율이니 요런 거를 적용해가지고 하는 건데 납세자들한테 단순경 비율, 기준경 비율 하면 못 알아들어.
네. 그거까지만 되지 않나요? 네. 그쵸, 모르죠.
솔직히 나도 기업재무나 뭐 소득세 쪽은 잘 안 하기 때문에 그게 정확하게 뭐 몇 프로니 업종마다 몇 프로니 뭐 이런 것도 잘 모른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어쨌든 나도 세무사 타이틀을 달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쉽게 설명한다고 지금 말씀은 그렇게 드렸는데 모두 체험 서비스는 어쨌든 국세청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했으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부당 환급이 많이 나갔다거나 아니면은 뭐 너무 많이 걷었다거나 요런 부분에 대한 논란을 자기네가 처리할 거야, 국세청에서.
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대부분 보수적으로 잡았겠지.
네.
덜 환급 나가는 정도로 잡았을 거야. 실제로 받아갖고 해보면 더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근데 이제 만약에 국세청에서 20만 원 환급이 나온다고 모두체험에서 얘기를, 그러니까 고지서가 날라왔어.
음, 네.
근데 세무사에서 갖다 맡기니까 25만 원이 나와.
음,
그러면은 그 5만 원에서 10만 원을 주고 안 하는 게 낫지.
그쵸.
그런 거는 이제 납세자분들이 비교 결정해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삼쩜삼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했다는 거.
음, 음,
3.3에서는 플랫폼만 제공했을 뿐이라는 거. 거기에서 논란이 올 것 같고, 프리랜서들이 이렇게 문제가 됐었던 적이 2017년쯤에 한번 있었죠.
네.
예.
아, 보험 모집인 대상으로 했던.
보험 모집인들이 그때 한번 난리가 났었던 걸로 알고 있어.
네, 맞아요.
기획점검이 들어가가지고 막 보험 모집인들 많으신 분들은 막 억 단위로 수입이 있으시단 말이야.
네.
근데 환급이 나오는 거야.
음,
상식적으로 우리가 세무 일을 하는 우리로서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 그거는.
네, 네.
근데 내가 듣기로는 그 유모 씨 사건이라고 보험 쪽에선 되게 유명한데,
네, 알고 있습니다.
맞, 웬만하면 세무사들 다 알고 있을 거야.
네.
근데 정말 천편일률적으로 얼마 소득, 아니 매출액 얼마면 경비를 얼마 적어놓고 그 다음에 환급 나온 게 얼마 정도 환급 나오게 딱 일률적으로 표를 만들었었더라고 하더라고.
음, 다 환급. 이렇게, 맞아요.
대단히 위험한 짓이죠.
네,
왜냐하면 그렇게 일률적으로 나올 수가 없어, 세금이라는 거는.
맞아요. 네,
세금은 인당 사람별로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건데, 사람별로 계산을 해가지고 그 케이스에 맞춰갖고 다 다르게 나오는 건데 그렇게 나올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이 기사가 나온 지 4일 정도 지났고 올해 안에 국세청에서 어떤 움직임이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게 어떻게 풀릴지는 봐야 될 것 같고, 삼쩜삼 이용하신 분들은 만약에 이 기사를 접했다면 조금은 불안하실 거야.
음, 네, 네,
그래서 이슈가 일단은 발표가 됐기 때문에 한번 다뤄는 봤어요. 근데 우리로서는 결론을 낼 수 없다. 이게 또 결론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 근데 하나 생각나는 게 좀 있어. 이게 그냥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연말정산이 이게 1, 2월 달에 하고 2월 달 급여에서 이제 그거를 통해서 받고 이제 쭉 잊고 지내시다가 여름 휴가 정도를 갔다 오면은 항상 국세청에서 가끔씩 매년 여름 끝
날라오지.
음,
날라오거든. 부담공제, 인적공제 잘못 받았으니까 이제 회사 원천징수 의무자인 회사를 통해 갖고 다시 토해내라고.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공평성하고 형평성을 생각하면은 사실 이거를 가산세를 안 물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원래대로 따지면은.
그렇죠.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제 원천징수 의무자 한 명한테만 통보하면 쭉 퍼지니까 그런 건 편리함이 있는데 지금 삼쩜삼 한 사람들은 통보할 대상이 너무 많으니까 아마.
음,
과연 어떻게 할지.
음. 그 막 약간 정치 논리로 풀릴 수도 있는데 대마잖아. 진짜 아까 말한 대로 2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용을 했는데 조금 어떻게 풀릴지는 좀 진짜 궁금하긴 하네.
사실 전에 그 유모 씨 건, 보험 모집인들이 난리 났었던 그 건은 거의 그 사람한테 신고한 것만 털었기 때문에 건수가 여기에 비하면은 많지는 않아요.
음,
그렇게 해봤자 몇천 건 이 정도 됐을 것 같은데, 나도 정확하게 몰라요.
네,
근데 여긴 몇십만 건이잖아.
네, 네.
과연. <laughs> 그냥 과연이란 말밖에 안 나오네.